부동산의 모든 궁금한 사항을 쉽게 쉽게 풀어주는 부동산 SOS TV의 김PD입니다. 오늘은 등기부등본 표제부에 대해서 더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주시러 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주정환입니다.
대표님, 등기부등본 면적과 건축물 대장 사이의 면적이 틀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리가 이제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표제부에 대해서 지난 시간은 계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등기부 등본을 띄워보면은 꼭 이제 토지대장이나 건축물대장을 발급을 받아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거의 100 중에 99%는 거의 토지대장상이나 등기부 등본상 면적이 일치를 합니다. 근데 개 중에는 한두 개 정도가 등기부 등본이랑 대장상 면적이 틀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일단 우리는 모든 것을 대장상 면적으로 기본으로 합니다. 대장상 면적이 작던 크던지 간에 대장상 면적을 일단 기본으로 하고요. 자, 우리가 등기부 등본을 집합 건물입니다. 집합 건물에 대해서 등기부 등본을 띄었을 때 처음에 표제부에 대지권이 목적인 토지의 표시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전체 토지 땅 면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둘째, 이제 그리고 이 집에 대한 전용 면적이 이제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집에 관한 이제 전용 면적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대지권의 표시, 대지권 비율이라 그래서 흔히 말하는 지분에 대해서 저번에 이제 지분에 대해서 계산하는 방식을 말씀드렸고, 요 이제 면적이 다 나옵니다. 면적이 다 나오는데 요게가 면적이 틀릴 때는 일단 우리가 매매계약서를 작성을 하던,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하던 대장상 면적과 등기부 등본상 면적이 상이하다고 기재를 해주시고, 그리고 전체 면적 기준은 대장상 면적으로 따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표님 말씀을 종합해보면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 사이의 면적이 틀릴 때는 대장상 면적으로 기준을 삼는다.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동산 거래를 할 때는 건축물대장, 토지대장, 집합 건물일 때는 대지권 등록부, 그리고 등기부 등본, 항상 이 서류를 필수적으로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어떻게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